마, 하지마. 하지 마라. 금강 하지마. 아빠 빗자루 든다. 하지마. 하지마. 아빠 안 만질게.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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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매든다. 하지마. 하지마. 아빠 매든다. 자꾸 범이를 물어요. 어제 교배까지 해놓고 내 옆에 오는 거 싫어해. 아빠 매들었다. 하지 마라. 범이 물지 마. 범이 안, 안 좋아해. 안 좋아해. 나 범이 싫어해. 싫어해. 너만 좋아해. 너가 이뻐. 너가 이뻐. 너가 이뻐. 너가 이뻐. 금강이 너가 이뻐. 범이 안 좋아해. 금강이 너가 이뻐. 너가 이뻐. 범이 안 맞을게. 안 맞을게. 아유, 질투심이 어떻게 많은가. 그래도 범이 많이 참아주네요. 그래도 같이 안 싸우고. 그래도 싸워도 얘들은 상처가 없습니다. 모가지 공격만 하니까. 너가 참아, 에? 범이 너가 참아. 그래, 남자가 참아야 돼. 아이고, 마누라한테 잘못하다고 고생이다, 고생이. 여기 앉아. 여기 앉아. 금강아, 여기 앉아. 여기 따뜻한 데 앉아. 금강아, 이리 여기 따뜻한 데 앉아. 예, 비도 이상 옵니다. 비가 추적추적 옵니다. 싸우지 마. 아빠 여기 들어갔다 나올게. 싸우지 마. 몽이를, 은희를 밖으로 쫓아내고 밖으로 나가자. 은아, 밖으로 나가자. 은아, 밖으로 나가자. 금강이하고 둘이 가뒀습니다. 범이하고. 이리 와. 은희야, 이리 와. 밖으로 가자. 이리 와. 은희야, 이리 와. 은희 나가. 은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밖으로 나와. 밖으로 쫓아내고 길을 풀려고 그럽니다. 우리, 우리 애들이 아니라, 우리 애가 아니라 큰 싸움이 나니까 쫓아내불고 범하고 둘이 가둬놨습니다. 나만 없으면 싸움이 안 일어나는데 나가 오니까 얘들이 싸워요. 둘이 가둬놨습니다. 이렇게 잘 통으로 눌렀습니다. 범이 툭툭 치면 문이 눌립니다. 밥은 있어서 밥은 먹다가 밥은 있어서 밥은 안 채우고 물만 가득 채웠습니다. 이 깡통이 좋은 이유가 강아지가 잘 엎지 못해요. 이제 좀 넓적한 그릇으로 이렇게 좀 받고 받고 물을 먹으려니까 밟으니까 물을 엎어버린데, 이거는 머리만 집어서 예, 물을 먹기 때문에 예, 잘 안 엎어지고 항상 이대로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그릇을 이렇게 큰 그릇이나 강아지들은 넓은 그릇을 줘보면 여기를 밟아서 엎을습니다. 여기를 밟아서. 그래서 갔다 오면 물이 없어요. 그래서 저 깡통으로 하는 것입니다. 깡통도 깨끗합니다. 오래되지 않아서 누가 깡통이 어쩌다 저쩌다 하는데요. 다 해봐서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깡통을 쓰는 것입니다. 물이 엎어지면 합방이죠.
들어와. 똥은 이 통로에다 싸서 다 치웠습니다. 여기다 다 쌌습니다. 이렇게 문을 오픈해 놓고 여기만 닫아 놓고 가기 때문에 이 안에다가 이 좁은 공간에다 싸니까 똥밭이 되어버려서 여기다 계속 이렇게 널브러 놔서 아침에 싹 빗자루로 깨끗이 실어서 다 치웠습니다. 이 공간에 싹 싸고 탄이는 안 싸고. 하나 들어라. 건빵 줄게. 자, 하나씩 먹어. 일단 하나씩 먹어. 하레비가 하나씩 줄게. 자, 자, 골고루 하나씩 먹어. 자, 가자. 나가자. 세 마리 다 분양합니다. 이 중에 순놈이 한 마리 있습니다. 예, 예, 등치 큰 애가, 얘가, 얘가 순놈이고, 아, 얘가 암놈이고, 얘가 순놈입니다. 얘가. 얘가 암놈이고, 이놈 두 마리가 암놈이고, 얘가 순놈이고, 얘가 암놈입니다. 암놈 좋습니다. 얘도 암놈이, 암놈이 제일 빵이 좋아서 이놈이 일 번입니다만은, 이놈이 이제 순놈 있게 저놈이 일 번이죠. 얘가 이제 이, 뭐, 암놈이니까 좀 있으면 완전히 차이가 나버립니다. 그래도 그놈이 이상한 이번에는 빵이 암놈들이 좋네요. 하나 들어가자. 들어가. 똥 쌌어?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자. 얼른 들어와. 자, 나와. 강아지 나와. 강아지들 이리 와. 여기 있어. 이리 와. 건빵 여기 있어. 타나. 타나. 그때 오다가 따라오다가 어찌 뭘 덜 쌌어? 예, 똥을 덜 쌌으면 안 들어갑니다. 아무리 들어가라 해도. 탄 어디 갔어? 탄 어디 갔어? 이리 들어갔을까? 아빠 엎드린다. 이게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어, 나와. 여기 들어와. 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말도 잘 들어요, 우리 탄이가. 아우, 사람 같아요. 들어와. 응, 들어가. 자, 들어가. 이렇게 들어간 이유는 던질지 압니다. 항상 이렇게 던져주기 때문에. 탄이는 먹지 않고, 뭐, 뭐가 꽂히면 절대 안 먹습니다. 이렇게 뭐 사냥이나 뭐 밖에 나가거나 뭐가 꽂히면 안 먹습니다. 아무 때나 먹는 거 아닙니다. 자, 보세요. 별로 식탐이 없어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얘들을 풀겠습니다. 예. 그러고 여기 풀어놓고, 예, 똥 관리 다 하고, 이 안에 똥 관리하고. 자, 나가. 똥을 여기다 쌌어. 잘 쌌어. 아빠 치킨 나가. 나가, 너희들 가. 육순이, 육순이, 피롱이, 오룡이 잡지 마. 예? 영순이는 못 잡습니다. 영순이 무서워서 영순이하고는 한 번도 지금 싸움을 못 합니다. 영순이가 더, 에, 솔직히 말하면 영순이가 싸움을 더 잘해요. 그래서 그러고 영순이한테 강아지 때 많이 눌려서 영순이한테는 못 덤비고, 예, 항상 그 비롱이 오룡이만 어리니까 많이 어리죠. 이 비롱이하고 오룡이가 꼭 그 애들한테만 화풀이하고, 영순이는 한 번도 공격을 못했습니다. 아직까지. 공격하면 둘이, 둘이가 피 터진 싸움을 하죠. 둘이는 거의 나이도 비슷하고 또 나이벌입니다. 영순이하고 익순이는 굉장히 나이벌이고 어, 힘으로도 못 이깁니다. 나는 다 알고 있습니다. 익순이가 영순이를 힘으로 못 눌러요. 내게니까 내가 얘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조금이라도 거짓이 이시 저놈이 힘이 더 센데 이놈, 이놈이 더 힘이 더 세다고 이런 얘기를 하겠습니까? 두 마리 다 제게입니다. 이놈은 물론 내가 이제 그 에, 생산하고 내가 만들어낸 아이고 이제 저희는 분양해 왔지만은 나 그런 에, 우리들을 이 애들 앞에서 내가 그런 거짓말을 못합니다. 느낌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아직까지 둘이는 싸우지 않았는데 강아지 때는 항상 영순이가 졌죠. 이놈한테 항상 눌렸죠. 예, 저놈은 약구가 죽었죠. 분양해 왔기 때문에. 자, 두 개 먹어. 아빠 똥 치고 있을게. 가. 아, 이 새끼. 자, 두 개다. 가, 가. 아빠 똥 칠게. 가, 놀다 와. 물을 가득 채웠고, 예, 밥도 가득 채웠습니다. 이러면 이틀 먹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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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욕심이 많아서 혼자 다 뺏어 먹어. 자, 여기 있어요. 땅바닥 있잖아. 이렇게 주고 똥도 다 치웠습니다. 이제 이 방은 오늘 들어올 필요가 없습니다. 물도 가득 채웠고 똥도 다 치웠습니다. 안돼, 들어오지 마. 예, 여기도 밥이 가득 있어서 오늘 안 들어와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똥만 뉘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얘들이 이제 밖에다 하니까 똥만 저녁에 한번 탄이는 밖으로 내보내서 똥만 뉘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사료 천건데 사료 이십 퍼센트를 어, 하루에 한 포 정도 어, 먹습니다. 그래서 또 사료를 오늘 가지러 가야겠습니다. 에이, 근데 더러, 더러. 에, 들어가자. 얘들아, 들어가자. 얘들아, 들어가자. 아이고, 시간이 크네. 에이, 가자, 들어가자. 옷 빼래, 아빠 옷 빼래. 예, 흑룡이하고 연우는 이렇게 올라타지 않습니다. 내가 올라타면 뭐라 합니까? 바로 알아먹고 비온 날은 절대 안 올라탑니다. 일단 영상에 올리겠습니다. 들어가서 아무 소리 안 해보겠습니다. 절대 안 올라탑니다. 얘들이 보통 영리한 게 아닙니다. 들어가. 들어가. 안에 들어가. 들어가.
야, 너는 안 먹고 그냥 나오냐? 하나, 자, 자, 먹고 나와야지. 너 들어가자. 너희들, 너희들 물린다. 들어가자. 익순이가 뭅니다. 얘들 세게는 안 무는데 그래도 약구를 그 길을 꺾어버립니다. 익순이가. 이리 들어. 자꾸 물어서 길을 꺾어요. 하나씩 먹어. 그렇지, 잘했어. 그래서 얘들 물 채웠고 밥 있고 어, 됐어. 익순이 밥만 주면 됩니다. 물은 안 갖다 줘도 되겠네. 익순이 밥만 갖다 주면 되겠네. 익순이 밥 하나 이거 가지면 이틀 먹습니다. 자, 익순이 밥 가득 채웠고, 자, 자, 가득 채웠고 이제 동이방에 가겠습니다. 동이방 똥 치고 똥을 다 치워주고 동이를 밖으로 풀고, 자, 그제 하고 뭐 어제 아침에 이제 어제 아침에 하고 오늘 이틀째, 예, 오늘 그러니까 오후에, 예, 이틀째 합니다. 범 내려옵니다. 범 내려온다. 아이고, 우리 범이 내려오네. 아이고, 기특한 거. 아이고, 참 답답하더만. 언니 들이대도 안 할 땐 답답하더만. 그 시기가 있어서 쟤네들은 뭔가가 있어. 아이고, 새끼들 참. 하, 진짜 무엇보다 낫다. 그 소리가 딱 맞네. 딱 그 시기 아니면 올라가지도 않아 버려. 대단한 놈들이 범을 내려옵니다. 이제 이제 교배했으니까 범이 내려오지요. 범 내려온다.